1991년 1월 29일 서울 압구정동 9살 소년 이영호 군이 놀이터에서 실종되었습니다. 이후 대한민국은 유괴범의 냉혹한 목소리가 지배하는 44일간의 공포에 빠집니다. 유괴범은 형호 군의 집으로 총 60통의 전화와 10장의 협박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는 부모님은 물론 경찰까지 능숙하게 속이며 수사망을 비웠습니다. 돈을 전달할 때마다 부모님을 복잡한 서울 시내로 유도해 경찰의 추적을 따돌렸고 심지어 경찰의 규모와 움직임까지 간파하며 수사관을 사칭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형호 군은 납치 직후 살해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유괴범은 돈만 빼앗을 목적으로 44일 내내 부모님을 속이며 잔혹한 희망 고문을 했습니다. 사건의 유일한 단서는 녹음된 범인의 목소리. 서울 경기 지역에서 쓰는 말투에 30대 전후 남성으로 추정되지만 끝내 그의 정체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2006년 공소시효가 만료되면서 이 사건은 영구 미제 사건이 되었습니다. 가장 완벽했던 유괴범의 목소리만이 영원히 남아있습니다. 더 많은 미스터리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